여기 16살에 하버드에 입학한 천재 수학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시어도어 카진스키. 우리에게 유나바머로 더 익숙한 인물이죠. 그는 1978년부터 18년간 대학, 항공사 등을 목표로 치밀하게 설계된 폭발물을 우편으로 보냈습니다. FBI는 범인을 잡기 위한 실마리를 찾으려고 우편물 곳곳을 뒤졌지만 헛수고였습니다. 범인은 우편물에 자신의 흔적을 남길 만큼 멍청이가 아니었죠. 1995년 그는 자신의 사상을 담은 산업사회와 그 미래라는 35,000자 분량의 방대한 선언문을 신문에 게재하라고 요구합니다. 게재하지 않으면 테러를 계속하겠다고 협박했기 때문에 범인에 관한 아무런 단서가 없던 FBI와 미국 정부는 어쩔 수 없이 그 요구를 들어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선언문을 본 그의 동생 데이비드 카진스키는 형의 문체와 비슷하다며 FBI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언어학자까지 동원한 끝에 시어도어 카진스키가 유력한 용의자라고 판단한 FBI는 1996년 4월 몬태나주 외진 곳에서 그를 체포하게 됩니다. 그는 세상과 단절된 채 오두막에서 홀로 살고 있었죠. 테러리스트가 된 천재 수학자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